이십사 타경 사만 사십이. 달성화성파크 삼십사 평 이십 층 입찰기일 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유찰가 일억 이천이백오십만 원. 본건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구지면 소재 구지면행정복지센터 남측 인근에 위치하는 달성화성파크드림 이백구 동 이십 층 단위 세대로서 부근 일대는 대구국가산단 주위의 아파트단지, 단독 및 다가구주택, 학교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주요 환경은 보통시됩니다. 마이스터 고등학교, 구지초등학교, 이십 층 중 탑층 남향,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최근 실거래가 일억 오천육백만 원, 케이비시세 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, 네이버 최저가 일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. 전화상담 공일공구오팔 이오구칠.